안녕하세요. HLB제약 공시가 나왔습니다. 보고자는 HLB생명과학이죠. 엘생은 엘제의 최대 주주입니다. 먼저 보유 주식 등의 수는 늘었습니다. 24%에서 26%로 늘었고요. 눈이 가는 건 밑에 주요 계약 체결이 대폭 늘었다는 겁니다. 0.62%에서 3.57%로 늘었죠. 보고 사유를 보니 전환사채 취득이 가능한 콜옵션 계약 체결입니다. 우리가 저번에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껍질을 두 번 까면 알맹이가 나오는 거죠. 자세히 보겠습니다. 보고자는 HLB 생명과학이고요. 특별관계자로 묶인 기업과 인물들이 있습니다. 1번은 HLB입니다. 엘생의 최대 주주죠. 그러니까 LJ의 최대 주주는 엘생이고 또 엘생의 최대 주주는 LB입니다. 그리고 또 LB의 최대 주주는 진양곤 회장입니다. 순서대로 타고 올라가면 맨 위에는 진양곤 회장이 있고요. 모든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LB, 엘생, LJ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겁니다. 이번 공시는 LJ의 지분의 변동이 있기 때문에 나온 공시고요. 무엇이 바뀌었나 볼까요? 직전 보고서와 달라진 이번 보고서를 살펴봅니다. 1월에 나오고 9월에 나왔네요. 특별관계자 수가 하나 늘었습니다. 여기 보면 특별관계자가 총 6명이죠. 이전에는 5명이었다는 겁니다. 누가 추가되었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1월 27일 공시를 열어보았는데요. 여기는 특별관계자가 5명입니다. 코르키가 없었죠. 그런데 9월 24일 이번 공시에서는 코르키가 2번으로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생의 특별관계자가 5명에서 코르키가 추가되면서 6명이 된 겁니다. 코르키는 진양곤 회장입니다. 진양곤 회장이 최대 주주인데 지분율이 100%죠. 그러니까 코르키는 진양곤 회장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본금은 3억 원인데요. 자본총액은 9억 원이고 부채총액은 24억 원입니다. 자산총액은 자본총액 플러스 부채총액이죠. 9억 원 플러스 24억 원은 33억 원이 코르키의 자산총액이 됩니다. 정확한 숫자로 계산을 해보면요. 부채총액 24억 원 플러스 자본총액 9억 원은 자산총액 33억 원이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르키가 특별관계자로 추가된 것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왜 공시가 떴는지 볼 차례입니다. 변동사유는 전환사채 취득이 가능한 콜옵션 계약 체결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 자주 보다 보면 너무나도 익숙하죠. 변동 내역 총괄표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의결권 있는 주식에는 변동사항이 없고요. 전환사채권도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변동된 건 기타입니다. 코르키와 박재영입니다. 각각 24만 주와 50만 주가 변동되었습니다.
여기 전환사채권이 변동된 게 아니라는 걸 주의해야 합니다. 콜옵션이기 때문에 기타가 변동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고 사유에 전환사채 취득이 나왔다고 해서 전환사채권이 플러스 되었을 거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뒤에 콜옵션 계약이 진짜 주어입니다. 그래서 전환사채권이 변동된 게 아니라 기타가 변동된 겁니다. 내려가 보면 세부 변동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변동일도 날짜가 찍혀 나오는데요. 9월 15일에 일괄 변동되었습니다. 일괄은 개별적인 여러 가지 것을 한데 묶었다는 뜻입니다. 물론 여기 한데 묶여서 세부 변동 내역이 나왔다는 것이고요. 콜옵션 계약을 맺은 주체는 박재영과 코르키가 각각 다릅니다. 각각 주석 1과 주석 2에서 따로 설명해주고 있죠. 박재영은 자림 제2호 조합의 10인으로부터 콜옵션 계약을 체결했고요. 코르키는 기타 개인 4인으로부터 콜옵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계약 내용을 보러 갈까요? 여기 1월 달에 체결했던 주식 대여 계약이 있고요. 박재영이라는 분이었네요. 이 공시가 나온 날 한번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8개월이 지난 거네요. 9월 15일 콜옵션 계약으로 이번에도 공시가 나오게 된 겁니다. 먼저 박재영이라는 분은 콜옵션 계약을 자람 제2호 조합 JJ에셋 기타 개인 4인, 기타 개인 5인과 체결했고요. 코르키는 콜옵션 계약을 기타 개인 4인과 체결했습니다. 여기 있는 계약 내용이 전부입니다. 비율을 전부 더해보니까 3.57%가 나오죠. 이 3.57%가 우리가 처음 봤던 그 3.57%고요. 직전 보고서는 0.62%였죠. 이건 1월에 체결했던 주식 대여계약 0.62%였습니다. 헷갈리면 안 되는 건 위에는 보유 주식 수와 보유 비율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 밑에 있는 비율은 주식 보유 비율이 아니라 계약 체결 비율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주식 대여 계약을 체결하거나 콜옵션 계약을 체결하면 이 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주식 대여 계약 체결로 0.62%가 되었고 콜옵션 계약 체결로 최종적으로 3.57%가 되었습니다. 각각 1월달, 9월달에 계약 체결이 있었죠. 이것도 처음 보면 헷갈리는데 자주 보면 익숙해집니다. 다시 변동 내역 총괄표로 돌아와서요. 이번 공시를 통해 코르키와 박재영에서 기타가 증가한 걸 확인했습니다. 24만 주와 50만 주죠. 기타도 종류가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나뉘죠. 보유 형태별 보유 내역을 보면 우리가 구체적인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공시는 샅샅이 뒤져보면 생각보다 자세하게 정보를 알려줍니다. 분산되어 있고 흩어져 있어서 퍼즐을 못 맞출 뿐이죠. 여기 보면 아까 본 24만 주와 50만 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변경된 기타입니다. 제6호라고 적혀 있습니다. 1호부터 7호까지 있는데 6호로 분류하는 거죠. 우리는 이미 이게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전환사채 취득이 가능한 콜옵션 계약이죠. 그러니까 기타 제6호는 전환사채 취득이 가능한 콜옵션 계약인 겁니다. 어떤 어려운 문장으로 설명하고 있는지 볼까요? 제6호는 주식 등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법 제5조 제1항 제2호에 따른 계약상의 권리를 가지는 경우로서 그 권리의 행사에 의하여 매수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 경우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정말 하나도 모르겠죠. 그러니까 공시를 봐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한국어인데 해석이 안 되죠. 누구에게나 공개된 공시지만 누구나 해석할 수 있는 공시는 아닌 겁니다. 인류 문명이 발전하면서 평등하게 정보를 공개하게 되었지만 그 대체 수단으로 전문 용어라는 진입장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배우신 분들과 아닌 분들의 격차는 계속 유지되는 거죠. 법률, 금융 모두 그렇죠. 물론 공부만 해놓는다면 전문 용어는 편리합니다. 정확하게 알려주거든요. 일단 무슨 뜻인지 알고 있으면 의미 전달은 확실합니다. 여기 보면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하죠. 전환사채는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합니다. 그리고 전환사채뿐만 아니라 콜옵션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권리의 행사에 의하여 매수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 경우라고 합니다. 콜옵션은 계약입니다. 내가 매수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 게 아니죠. 계약대로 권리를 행사해야 내가 매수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콜옵션 계약을 체결하면서 사실상 내가 매수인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건 맞죠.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L제 공시를 살펴봤습니다. 전환사채 취득이 가능한 콜옵션 계약 체결이었고요. 특별관계자가 코르키 하나 늘었다는 것과 박재현과 코르키의 콜옵션 계약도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